안녕하세요, 램블이에요. 딱 두 가지 재료로 만드는 꼬마김밥 만들어 볼게요. 오이는 채칼을 활용해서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채 썬 오이를 유리볼에 담아주세요. 소금, 식초, 비정제 원당 넣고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완전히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이제 이대로 십오 분간 절여줄 거예요. 십오 분간 절였어요. 다시 한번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짤순이에 넣고 물기를 짜줄 거예요. 이제 눌러서 물기를 짜주세요. 오이를 꺼내 볼게요. 물기 짠 오이를 풀어주세요. 물기 뺀 참치에 홀그레인 머스터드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귀리밥에 참기름 넣고 골고루 섞어서 밥 밑간을 해줄게요. 김밥김 위에 가운데에 밥을 깔아주세요. 이렇게 밥을 깔고 손으로 한번 눌러준 다음에 요 면하고 이 면을 비워두는 거예요. 밥 양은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넣으시거나 줄이셔도 돼요. 이제 가위로 사 등분 잘라줄게요. 이제 여기 물기짠 오이, 그리고 참치도 다 올려주세요. 이제 하나씩 다 말아줄 거예요. 그리고 끝부분에 물을 한번 발라주고요. 잘라볼게요. 오이를 절여 식감도 맛있고 김 한 장에 밥을 깔고 사 등분으로 잘라 만들면 진짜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꼭 만들어 보세요.